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아, 이거 뭐야? 안 돼!
누나, 이모가 아파.
아! 뒤로, 뒤로, 뒤로. 띠리리리리리리리. 우와! 우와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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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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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응. <laughs> 뒤로, 뒤로. 그거 뭔데? 소개해줘.
소원.
소원핑? 오.
이거 우리 집에 피규어로 있어.
피규어로 있는 거야? 여기는 뭐 하는 데입니까? 자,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양말이 지금 조금 미끄러운 상태입니다. 조금 해가지고. <laughs> 과연 맨발로는 잘 갈 수 있을까요? 발을 어디다 둘지 너가 생각하고 힘을 줘야지 팔에. 아.
미끄러워.
<laughs> 벌써 이렇게 땀을 흘렸어? 뭐 하다가? 좋아? 어? 언니가 안 하니까 좋아? 로은아, 뭐 하고 있어요?
맘마.
맘마 만들어요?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어? 어디 보자. 와, 그걸 이제 끓일 거야? 가스레인지에? 오, 불 들어온다. 맛있게 해주세요.
이거 안 뜨거운데?
왼쪽 거. 냉장고도 있어? 잘했습니다. 접시란 접시는 다 넣는 거야? 아이고, 많이 됐네.
키고 있다 주세요.
네.
에이, 누가 불렀어? 언니였어? 오! <laughs> 어, 또 다른 거 없어?
아니, 쇼핑파크 가면 맨날 이렇게.
<laughs> 아, 그거는 그냥 아웃으로 떨어진 거잖아. 오. 와! <laughs> 잘 타네.
나도. 아니, 잘 못 타.
오! <laughs> 어, 둘 다 소질이 있구만. 자격증 배우러 가자. 자격증 따러. <gasps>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아, 이거 뭐야? 안 돼! <laughs>
누나, 이모가 아파.
아! 뒤로, 뒤로, 뒤로. 띠리리리리리리리. 우와! 우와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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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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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<laughs> 뒤로, 뒤로.
뭐야?
오빠 같다. 뒤에서 공격한다.
누나, 오빠 공격해!
오! 야, 그 던지려고 그렇게?
하나, 둘. 로은이가 한 번 다시 해보자. 오!
아주 그냥 로운이 맞는다 그러면.
나 안 할 거야. 올라갔어.
인사. 로운아, 다 같이 한 번 더. 인사.
떡볶이 먹을 거야. 어, 그냥 세 개만 시켜.
어, 올라갈 수 있나요?
악어다, 도망쳐라. 하지마.
로운이도 이제 악어야.
로운아, 언니 어떻게 먹는지 다시 봐봐. 빨리 먹어. <laughs> 로운아, 빨리 가자.
오빠한테 내 방 소개시켜줬다 가봐. 거기는 같이 뛰어서
로운아, 먹고 싶어? 먹고 싶어? 아빠랑 지금 사러 갈까? 지금? 사러 가?
아빠 살아갔다 와.
아빠. <laughs> 아빠 갔다 와. 로운이 안 가? 아빠 혼자 갔다 와.
근데 너무 깜깜해, 비도 오고.